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2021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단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 2021년에 비해 매매는 평균 -15.3% 하락했고, 전세는 평균 -13.9% 하락했습니다. 단지별 버블 지수는 전세가와 매매가의 변화를 지역 평균에 대비해서 아래와 같이 계산했습니다. 양촌읍 양곡리 김포한강 신원 아침도시 고단위 2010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3.7억에서 3.6억으로 -2.9% 하락하여 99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마산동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 2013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억에서 3.7억으로 -26.8% 하락하여 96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마산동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의 버블지수는 -15.7%로 낮습니다. 부천시 상동 사랑마을, 벽산, 선경, 삼익, 1994년 준공, 전용 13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1억에서 6.6억으로 -7.5% 하락하여 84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리버에일린의뜰 2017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4억에서 4억으로 -27.0% 하락하여 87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리버에일리니뜰의 버블지수는 -11.7%로 낮습니다. 부천시 중동꾼마을, 동아, 1993년 준공, 전용 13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3억에서 7.3억으로 0.7% 상승하여 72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구래동 김포한강아이파크 2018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6억에서 4.5억으로 -25.7% 하락하여 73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구래동 김포한강아이파크의 버블지수는 -14.9%로 낮습니다.
부천시 상동 사랑마을, 천구, 1993년 준공, 전용 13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4억에서 7.6억으로 2.0% 상승하여 67위로 상승했습니다. 부천시 상동 한아름마을, 동원, 1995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5억에서 4.8억으로 -12.1% 하락하여 65위로 유지해 저평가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한아름마을, 동원, 의 버블지수는 -17.3%로 낮습니다. 고촌읍 신곡리 숲속마을 대우, 2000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억에서 5억으로 -0.1% 하락하여 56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운양 KCC 스위첸, 2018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억에서 5.2억으로 -26.2% 하락하여 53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운양 KCC 스위첸의 버블지수는 -3.4%로 낮습니다. 부천시 원미동 원미동풍림, 1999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4억에서 5.5억으로 2.2% 상승하여 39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걸포동 한강파크뷰방아이유셀, 2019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2억에서 5.5억으로 -24.2% 하락하여 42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걸포동 한강파크뷰방아이유쉘의 버블지수는 -24.2%로 낮습니다. 부천시 오정동 오정휴먼시아 1단지, 2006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5.7억에서 5.5억으로 -3.1% 하락하여 39위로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롯데캐슬, 2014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6.8억에서 5.7억으로 -15.8% 하락하여 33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한강신도시 롯데캐슬의 버블지수는 -11.1%로 낮습니다.
고촌읍 신곡리 수기마을 힐스테이트 3단지 2008년 준공 전용 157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9.2억에서 11.3억으로 23.0% 상승하여 26위로 상승했습니다. 부천시 상동 다정한마을 경남아너스빌 2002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3억에서 6억으로 -18.5% 하락하여 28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다정한마을 경남아너스빌의 버블지수는 -36.8%로 낮습니다. 부천시 중동 금강마을 주공 1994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6.4억에서 6.5억으로 1.7% 상승하여 16위로 상승했습니다. 부천시 상동 라일락마을 대우유림 2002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8.3억에서 7억으로 -15.7% 하락하여 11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라일락마을 대우유림 의 버블지수는 -10.4%로 낮습니다. 부천시 중동 팰리스카운티 2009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7.7억에서 7.5억으로 -3.2% 하락하여 6위로 상승했습니다. 부천시 여월동 여월휴먼시아 3단지 2007년 준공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9.3억에서 7.2억으로 -22.5% 하락하여 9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 부천시 여월동 여월휴먼시아 3단지의 버블지수는 -8.6%로 낮습니다. 전용면적 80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 부천시 심곡동 태승회미리 85제곱미터 아파트가 91위로 4.8억에 거래됐습니다. 고촌읍 신곡리 숲속마을 대우 85제곱미터 아파트가 82위로 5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범박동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1단지 85제곱미터 아파트가 71위로 5.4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소사본동 주공뜨란채 85제곱미터 아파트가 61위로 5.6억에 거래됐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김포한강이랜드타운힐스 85제곱미터 아파트가 51위로 5.9억에 거래됐습니다.
고촌읍 향산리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1단지 85제곱미터 아파트가 43위로 6.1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라일락마을 경남 아너스빌 85제곱미터 아파트가 31위로 6.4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옥길동 제1풍경채 제이드카운티 2단지 85제곱미터 아파트가 20위로 6.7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역곡동 역곡역이 편한 세상 85제곱미터 아파트가 10위로 7.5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중동 힐스테이트 중동 85제곱미터 아파트가 1위로 12.2억에 거래됐습니다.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 통진읍 마송리 김포마송 1차 대방엘리움 센트럴파크 60제곱미터 아파트가 95위로 2.7억에 거래됐습니다. 김포시 사우동 풍년마을 흥화 60제곱미터 아파트가 81위로 3.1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반달마을 동아 60제곱미터 아파트가 70위로 3.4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한아름마을 삼완 동아 동성 60제곱미터 아파트가 63위로 3.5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원미동 원미동풍림 60제곱미터 아파트가 52위로 3.8억에 거래됐습니다. 김포시 장기동 고창마을 KCC 스위첸 60제곱미터 아파트가 43위로 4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송내동 뜨란채주공 60제곱미터 아파트가 34위로 4.3억에 거래됐습니다. 김포시 운양동 김포한강신도시반도유보라 2차 60제곱미터 아파트가 22위로 4.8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옥길동 LH 옥길에일라움 60제곱미터 아파트가 12위로 5.4억에 거래됐습니다. 부천시 상동 푸른마을 한라 60제곱미터 아파트가 1위로 6.3억에 거래됐습니다. 전용면적 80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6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 김포시 풍무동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김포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1단지, 김포시 풍무동 풍무 푸르지오 이상 세 단지가 최근 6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